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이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봉독해 드릴 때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나가심에 큰 무리가 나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가르치시느니라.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러라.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 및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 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이 금식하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께 와서 말하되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제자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 금식할 수 있느냐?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금식할 수 없느니라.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기운 새 것이 낡은 그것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되느니라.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와 부대를 버리게 되리라. 오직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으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굉장히 우리 주님께서 소위 작심하고 하시는 말씀들, 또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의 가장 중요한 것이 나는 의인을 부르는 게 아니고 죄인을 부르러 왔다는 위대한 선언의 얘기 나옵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고, 나를 따라, 나를 따른 자는 결국은 죄인을 부르시는 주님의 소리죠. 나를 누굴 따르, 죄인들을 향해서 나를 따라 하신 거예요. 의인이라고 생각한 사람은 주님이 부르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부르심에 응답하지 못한다는 바로 이런 주제의 얘기인데, 오늘 이야기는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이라는 동리로 들어가면서 시작됩니다. 그날 가버나움 동리에서는 입에서 입으로 이런 뉴스가 전달되고 있었어요. 우리 아는 세리 레위가 새 사람이 되었대. 나사렛 예수 때문에 완전히 사람이 바뀌어서 우리말로 완전히 돌아버렸다는 거예요. 어디 돌았냐? 아주 나쁜 사람이 좋은 사람으로 바뀐 거예요. 그래서 오늘 동네 사람들 초청해 잔치, 평소에는 인색했던 이 세리 마태가, 세리 레위가 나사렛 예수를 만나가지고 잔치를 한대, 이런 소문이 나게 된 겁니다. 막상 그날 그 잔치자리에 모이던 사람들은, 그 동네 사람들은 아무도 안 왔어요. 초청해도. 누가 왔느냐? 자기 함께하는 업종에, 같은 업종에 있는 세리들과 또 정말 어둠의 그늘에 묻혀있던 창기들, 또 버림받아 빌어먹는 거린들밖에 없었어요. 그럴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 세리라는 이 직업이 또 가버나움 동네가 갈릴리 그 주변에서 세관이 있는 곳이에요. 행정적으로 모든 기관이 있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그 세리라는 이 직종은요, 민족의 반역자가 하는 거예요. 일제 앞잡이와 똑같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 사람들이 자기 동족의 피와 기름을 짜듯이 세금을 거두어가지고 로마에 상납하고 그 대가로 자기들도 챙기는 거예요. 또 꼬물을 먹었던 사람들이 바로 세리입니다. 그러니 누가 상종하겠어요? 초청에도 안 가는 거예요. 왜? 피를 짜고 기름을 짜던 그 나쁜 세리, 그도 로마의 앞잡이, 이들과 상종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냥 같은 세리나 창기들이나 거지들이 이 잔치에 참여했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오늘 레위는 예수를 만나고 사람이 달라졌어요. 이름도 바꿔졌어요. 레위에서 마태로. 마태라는 이름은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선물을 받게 된 이 레위, 세리가 오늘 새 사람이 되고 나니까 삐딱하게 본 사람들은 빈축을 샀지만은 주변에서 이 변화된 레위를 보고 마태를 보면서 정직하고 겸허한 사람들은 아니 어떻게 하면 나도 저렇게 변화하여서 새 사람이 될 수 있을까? 나도 저 사람처럼 정말 감동의 드라마처럼 자신도 새로워지고 싶어 하는 마음이 일어났을 것입니다. 이번에 박순애 전사님 와서 귀한 부흥 집회 자기의 간증 자슬 얘기했지 않습니까? 들으면서 여러분도 막 야, 저런 고난과 아픔, 열 살 때에 엄마에게 버림을 당하고 열 살까지 아예 초등학교 삼 학년 다니다 말아버리고 엄마는 떠나가 버리고 아버지의 그 가정폭력에 도저히 도망 나와가지고 거지로서 열 살, 열한 살로서 이렇게 삼 년을 보내면서 그때 교회를 찾게 되고 예수를 만나게 되어서 그 고통의 시간들 속에서 정말 인생 역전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는 그가 쓴 책이 절대 희망이 쳤었는데 절대 희망이 없는 절대 절망의 세계에서 절대 희망을 이룰 수 있는 이것이야말로 어떤 사람들도 감동할 수밖에 없는 그런 간증자, 메신저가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이걸 들으면서 야, 나도 저런 믿음 갖고 싶다, 이런 우리의 반응, 그런 결단이 이번 부흥회 때 많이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 예배를 드리면서도요, 이 말씀을 들으면서도 야, 내가 정말 새 사람 되겠다, 새로져야 되겠다, 이게 예배예요. 오늘 예수님이 그러지 못한 오늘 바리새인들, 세리를 욕하고 비난하고 정죄하는 이 종교인들 향해서 하시는 말씀인 동시에 정말 세상에 버림받은 세리, 상기들, 거지 같은 인생들에게 또 희망을 주는 이 말씀들이 함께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모습을 지켜보면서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 구세주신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이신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이들에게 오늘 세리 마태처럼 예수를 만나서 새로운 인생을 경험하지 못하는 이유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일련의 교훈을 베풀기 시작하신 거예요. 오늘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환자인 오늘 우리들, 또 죄인인 우리들, 이들을 찾아오셔서 이들을 우리를 의사이신 예수님께서 고치시고 신랑 되신 예수님 우리를 신부로 맞이한다는 이야기가 오늘의 본문의 줄거리입니다. 첫째로, 왜 우리는 세리 마태처럼 예수 만나 새로운 인생을 경험하지 못하는 이 바리새인 같고 이 그 당시 종교인들이 있었는가? 오늘 이 자리에 와서 우리 예배를 드리면서도 정말로 예수를 만나지 못하고 새로우지 못하고 십 년 전이나 오 년 전에 똑같이 그저 예배 의식에 참여하고 선데이 크리스찬으로 와서 예배 교인으로 있고 변화되지 않을까? 오늘 변화되지 않는 뭔가 정말 예수로 말미암아 새 사람 되지 못한 사람들에게 주시는 교훈이 여기 있습니다. 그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두 가지 착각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도 그럴 수 있습니다. 첫째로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그들의 삶이 달라지지 못하고 변화하지 못하고 있었던 이유는 바로 이거예요. 그 당시 많은 사람들과 종교인들, 새 사람이 되기 위해서 그들이 모인 곳에 가고 비슷한 행동하면서 정말 새로워지는 줄로 착각한 거예요. 교회만 나오면 새로워진 줄로 착각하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찬양대 섰다고 새로워진다고 착각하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교사, 장로, 집사, 군사 직분 받으면 새로운 줄로 착각하는 거예요. 근데 내가 그래도 교회 예배 드리고 뭐 헌금도 좀 하고 봉사도 하니까 나는 새 사람이다. 천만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오늘 이 시대의 종교 지도자들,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장로들, 대제사장들이 오늘 예수님 앞에서 질타를 받는 겁니다. 그러나 그 당시에 버림받던 세리는 오늘 예수를 만나 진짜 변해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너희도 이렇게 진짜 예수를 만나 변하지 않으면 너희는 헛것이다. 바로 이게 예수님께 하신 말씀이 있어. 오늘 본문에서는요, 이 종교의식을 오늘 하는데 어떤 사람들은 그냥 교회 나오면 새로워지고 그냥 종교의식 예배 드리고 뭐 금식하고 이러면은 거룩해지고 새로 착각했다는 거예요. 이 두 가지 착각을 지적하시면서 예수님은 그들 마음속에 있는 이런 허구를, 허구, 허구, 허상을 꿰뚫어 보신 거예요. 목사인데 그래서 예수가 없어. 기독교인데 그리스도가 없어. 교회는 교회인데 예수 없는 교회, 이런 허구를 꿰뚫어 보셨다는 거예요. 그게 유대교였어요. 유대교가 하나님을 믿는다, 야훼 하나님 믿는데 정작 메시아시고 구세주 예수를 받아들이지 않는 이들의 허구, 그래서 기쁨도 없고 감격이 없는 그런 유대의 종교를 향해서 말씀하는 거예요. 금식을 한다든지 교회에 참석한다든지 종교 행사에 참여한다든지 하는 것, 이 모든 것이 나쁜 것은 아니지만은 이것만 가지고는 인간이 진정으로 새로워질 수 없다는 보다 깊은 인간의 새 사람됨에 대한 보다 중요한 하나님의 의도를 알지 못하고 있었던 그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과 유대인들의 이 무서운 착각과 환상을 일깨워 주시기 위해서 오늘 이 놀라운 교훈의 말씀을 하고 계신 거예요. 어쩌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당신에게 주시는 말씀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인간이 참으로 새로질 수 있습니까? 오늘 여러분이 이 예배의 참석만으로 우리 자신의 삶이 달라지지 않음을 우리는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엇인가 달라져야 하겠다는 열망이 있어서 여기에 와 계시다면 오늘 이 메시지는 참으로 당신을 위한 말씀입니다. 여러분을 위한 말씀이에요. 저와 여러분을 주시는 말씀을 우리가 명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인간이 참으로 어떻게 새로워질 수 있습니까? 인간이 참으로 어떻게 달라질 수 있습니까? 그것은 첫째로 오늘 본문에 의하면 인간이 새 사람 되기 위해서는 환자가 의사를 만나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의사를 만날 환자는 먼저 자신이 환자를 깨달아야 돼요. 내가 병들었구나, 병고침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의사에게 병원을 찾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본문 십칠 절 말씀 같이 한번 볼까요? 십칠 절 시작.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의사는 환자에게 필요하다. 그렇죠. 건강한 사람 의사가 필요 없습니다. 그러면서 주님 한, 한 차원 높여서 죄인에게 예수가 필요하고 의인에게는 예수가 필요 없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이 정말 예수가 정말 필요해서 왔다면은 여러분이 죄인임을 알고 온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내가 죄인임을 아는 사람은 예수가 필요해. 그리고 그 사람은 예수가 필요 없어. 왜 우리가 착각하는가? 예수 만날 이유를 모르는 거래요. 내가 진짜 이거 큰 중병이 돼서 할 때 어떤 희생을 치르더라도 어떤 비용을 치르더라도 병원을 찾아가는 거예요. 아무리 급해도 수술하러 들어가서 한 달을 있는 거예요. 근데 그러지 않은 사람은 병원을 가지 않죠. 병을 키웁니다. 죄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죄인임을 알고 빨리 이 죄를 수술해야 돼야 되는데 하지만 죄가 더 커지고 곪아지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환자는 먼저 자신이 환자여서 알아야 합니다. 이 사실에 대한 깨달음이 없으면 예수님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종교의식에 참여하고 있다는 것, 찬송하고 기도할 줄 안다는 것, 이것으로 예수님을 대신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종교행위와 상관없이 살고 있던 이 레위는 예수님을 만나서 새로운 경험을 통해서 새로운 사람이 되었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도 새로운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아멘.
아니면 그저 예배도 감격이 없고요, 부흥이 아무래도 감격의 반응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바리새인들은 종교 행위는 철저히 율법을 지키고 금식도 하고 십일조도 철저히 드리고 형식적으로는 종교 행위를 잘했지만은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던 바리새인들은 비극적인 삶을 사는 거예요. 무섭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만났습니까? 예, 우리 encounter가 예수님 만나는 거예요. 당신은 내 삶이 참으로 달라지고 변화된 체험을 하셨습니까?
아멘.
내가 예수만 내가 진짜 새 사람 되었다. 이 간증이 우리에게 터져나와야 합니다.
아멘.
박순애 전도사는 그게 터져나온 거예요. 내가 예수 만나서 진짜 예수를 만났고, 그래서 내가 참으로 달라졌고, 그래서 예수 외에는 희망이 없는 걸 알고 절대 절망해서 절대 희망이신 예수님 붙들고 내가 여기까지 왔다.
아멘.
예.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서 정말 나는 예수 만났는가? 당신은 예수를 만났습니까? 당신은 내 삶에 참으로 달라지고 변화된 체험을 하셨습니까? 라는 주님의 질문을 한번 여러분이 진정으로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예수를 만나 새로운 사람이 된 가슴 터지는 간증이 있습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한 걸음 더 나아가 이렇게 제시하십니다. 사람이 자신이 환자임을 깨달은 후 새 사람 되는 것은 환자가 의사를 만나는 것과 동일하다는 겁니다. 오늘 이 비유 속에서 예수님이 참된 의사이십니다. 여기에 도저히 못 고칠 난치의 질병을 안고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good news, 이 복음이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만병의 의사시고 완전한 의사시고 전능하신 의사로 오늘 난치와 불신의 이 병을 안고 인생에서 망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뚜벅뚜벅 걸어오시는 거예요. 오늘 예배에 오신 거예요. 그리고 요청하십니다. 내가 환자라는 것 인정할래? 하고 묻는 거예요. 환자. 환자만이 의사 필요하거든. 의사이신 주님은 환자를 찾는 거예요.
아멘.
네가 환자냐? 환자와 상관이 있는 거죠. 하잖아요. 이러면 암병이 걸렸다. 암에 겁먹지 말고 기도하세요.
아멘.
절대 신앙으로 가야 됩니다.
아멘.
죽으면 죽으리라고 가야 돼요. 의사 말보다 주님 말씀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박순애 전사는 의사 말이나 사람의 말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절대 절망해서 절대 신앙으로 수십 년을 지나온데도 변하지 않아서 환경은 안 변해요. 거지는 계속 거지예요. 두드려 맞아요. 코뼈가 날아가요. 그래도 불구하고 그 주님을 만난 그 감격 절대 놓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마침내 그래서 그러잖아요. 기도는 길어도 응답은 순간이다. 고통은 고난은 고통스러워도 길어도 응답, 기적은 순간이다.
아멘.
이게 참 중요한 거예요. 이래야 진짜 우리가 주님 만난 거예요.
아멘.
주님 만나 새 사람 되면요, 전혀 세리마태가 민족의 앞잡이에서 주님 복음 제자로 바뀌는 거예요.
아멘.
완전히 자리가 바뀌는 거예요. 삶의 자리가 바뀌는 거죠. 그렇습니다. 내가 입고 있는 종교적 옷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고 있는 종교적 행동에도 불구하고 내 속에 훨씬 더 무서운 병이 곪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너는 겸손히 그리고 솔직히 인정할 용기가 있느냐? 하고 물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요, 예수님은요, 의사 비유 다음에 신랑 비유를 하십니다. 의미가 있는 말씀 구성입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 두 번째로 인간이 새 사람 되는 것은요, 환자가 의사를 만나는 뿐만 아니라 신부가 신랑을 만나는 거예요. 환자가 의사 만나면 병이 낫습니다. 근데 신부가 신랑을 만나게 되면은 인생 팔자가 달라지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이 우리에게 신랑으로 다가옵니다. 신부가 자기 인생을 맡길 진정한 신랑을 만나는 것, 이것처럼 여자 일생에 중요한 게 없습니다. 참으로 자기를 맡길 만한 남편을 만나고 그래서 자기의 인생을 송두리째 위탁하는 그 순간에 금식할 수 없지요. 잔치를 벌려야지 왜 금식하겠어요? 오늘 바리새인들은 빈축을 사면서 왜 금식하냐 근데 금식이 중요해요. 주님을 만나고 신랑을 만났는데 어떻게 금식합니까? 신랑을 만나지 못할 때 금식하는 거죠. 만나는 순간에 잔치가 벌어진 거예요. 그래서 결혼식 가면 잔치가 벌어지지 않았습니까?
잔치가 벌어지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금식하면서도 신랑 되신 예수님을 못 만나는 것은 비극이에요. 예수 믿고 교회 나오면서도 정말로 기쁨이 없는 비극이라고요. 참된 기쁨과 감격이 없다는 것은 비극입니다. 예수 믿으면서도 매일 걱정, 염려, 근심이 차있고 불평, 원망한다면 이것은 진정으로 비극 중에 비극이에요. 이것이 바리새인들의 비극입니다. 오늘 교회 안에 바리새인처럼 예수는 오래 믿었고 뭘 좀 아는 것 같은데 장로, 집사, 권사 직분을 받았는데 아직도 기쁨도 없고 감격도 없고 새로움도 없고 감동도 없는 이런 신앙생활은요, 바로 바리새인의 비극을 경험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그런 사람들에서 오늘 이 시간 주님 찾아오셔서 너 정말 예수 만났냐? 진정한 새 사람 되었느냐? 정말 감동이 있느냐 물으시는 거죠. 신랑 되신 예수, 이 새 포도주를 만나고도 낡은 가죽 부대로는 수용하지 못해서 계속 터져 자빠졌던 것, 그것이 비극 중에 비극이라. 신랑을 만나기 위해 금식하다가 신랑을 만나면 잔치를 하는 게 당연합니다. 동의하십니까?
아멘.
오늘 주님 그 말이에요. 근데 이 바리새인들은 기쁨이 없으니까 예수님 만나고도 잔치하는 것을 오히려 빈축을 사고 우리 비난하고 있는 걸 봅니다. 기독교는 치료의 종교입니다. 의사와 환자의 관계에서 잘 나타납니다. 한 단계 더 나아가 기독교는 환희의 종교입니다. 그 시대의 종교인들은 신랑을 만난 그 감격과 환희 없이 그저 예배만 참석하는 예배교인이었어요. 여러분은 주일날 예배를 드려도 기쁨도 없고 감격도 없다면 바리새인 같은 사람, 예수를 못 만난 거예요. 예수를 영접하지 못한 거예요. 세리는 죄인 중에 죄인이, 죄인이었지만 예수님을 만나고 주님을 초청함으로 그는 새 사람 됐거든요. 우리는 날마다 새 사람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메시지를 듣습니까? 당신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이 하나님의 음성에 대한 당신의 응답은 도대체 무엇입니까? 예. 나흘 동안에 피를 토하는 박순애 집사님의 그 말씀을 듣고도 여러분이 응답이 정말 있는가 하는 거예요. 이번에도 많은 분이 응답을 하셨어요. 그럼 응답이 없는 사람도 있어요. 오늘 주님 왜 응답이 없는가? 새 사람이 아니니까. 바리새인같이 스스로 자기는 건강한 줄 알고 있고 자기는 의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부흥이 필요 없어. 나는 저거 상관없어. 그 바리새인들은 늘 그래 살아오니까 예수님이 막상 와도 주를 만나지도 못하고, 그리고는 그들은 비극 중에 비극을 경험하고 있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우리 생명샘 동천교회 모든 성도들이 정말로 구원받고 회개하고 중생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오늘 주님 묻는 거예요. 당신은 구원받았습니까? 당신은 회개했나요? 당신은 중생했습니까? 당신은 새로워지셨나요? 무엇이 더 중요합니까? 인간이 참으로 새로우지 못하고 있는 것, 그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낡은 가죽 부대, 낡은 사고방식 때문임을 주님이 보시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주님의 교훈은 일련의 두 개를 비유를 통해서 결론을 맺습니다. 이십일 절을 보세요. 이십일 절, 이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기운 생 것이 낡은 그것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되느니라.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와 부대를 버리게 되리라. 오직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느니라 하시니라.
예, 생베 조각하고 낡은 옷을 붙이면은 둘 다 못 쓴다.
아멘.
새 포도주에는 새 부대가 필요한데 새 포도주하고 낡은 가죽 부대는 만나면은 발효하기 때문에 이미 늘어난 것을 더 늘어나지 못해 터져버린다는 거예요. 둘 다 못 쓴다. 그러면 터지는 동시에 포도주도 버리게 돼요. 새 옷도 헌 옷도 다 버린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새 포도주는 새 가죽 부대에 넣어야 합니다. 이 새 포도주와 새 가죽 부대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새 포도주는 예수의 말씀, 교훈, 삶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의 복음이 들어왔는데 이 복음의 새 포도주를 받으려면 우리 낡은 굳은 마음으로 안 돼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주님 말씀하신 좀 새로져라. 교회 왔다 갔다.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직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중생하지 못하고 구원의 확신이 없고 영생 얻지 못하고 새로지 않았다면 아니라는 거예요. 이제 의사 앞에 찾아온 환자처럼 그 의사 앞에서 내 병을 죽을 병으로 인정하십시오. 이제 정말 내 병을 확실히 고칠 의사를 만날 감격으로 마스크도 벗고 내 옷도 벗어야 돼요. 진실하고 솔직해야 합니다. 그리고 의사의 치료의 손길에 내 몸을 조건 없이 내어 맡겨야 합니다. 그것은 무조건적 항복이죠. 그는 이제부터 치료가 시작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치료하시는 의사일 뿐만 아니라 내가 치료된 것 같으면 퇴원시키는 세상의 의사와 같이 아니하고 그는 나의 의사인 동시에 한 걸음 더 나가서 그가 나의 신랑이 되어주시는 분이 예수님이세요.
아멘.
오늘 이 말씀이 이렇게 연결되는 거예요. 우리 본문에는 달라이 끊어져 있지만 이 의사와 이 신랑 되신 예수님을 함께 묶는 거예요. 우리를 치료하신 후에 우리를 건강해서 자기 신부로 맞아주시고 영원히 함께 하실 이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이 세리 마태는 새 아침이 열리는 거예요. 새 인생이 주어지는 거예요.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도 이런 날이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정말 신랑되는 그분 앞에 내 인생과 내 운명을 내어 맡기고 위탁한 거예요. 박순애 전사는 그랬기 때문에, 주님이 신랑으로 살았기 때문에 그 극한 고통과 가난과 질병과 폭력과 정말 죽고 싶은 그 자리에서, 죽음의 자리에서 일어서게 된 것은 바로 예수님을 신랑으로 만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날마다 날마다 새 아침이라는 다른 거예요.
사랑하는 사람들은 날마다 눈을 떠도 신혼의 아침처럼 날마다의 아침이 새롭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단순한 부부관계만으로 불가능합니다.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내 상처를 치료하시고 고름을 닦아주시고 나를 끌어안아 주시고 나와 영원한 관계 속에 들어가시고 나를 그의 신부로 삼으시고 예정을 고백하시는 이 놀라운 주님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보는 아침은 매일 새로운 아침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날마다 뜨는 태양이지만 그 태양은 예수님 때문에 새롭게 보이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십사 절 하반절에 오늘 주님 말씀, 나를 따르라. 오늘 세리 세관에 앉아있는데 거기서 나를 따르니까 이 레위가요, 예수님을 만난 기쁨 때문에 모든 걸 버려두고 벌떡 일어나서 주님을 따라간 거예요. 그래서 새 인생이에요. 주님이 우리에게 요청하실 때에, 여러분이 말씀하실 때, 성경에서 말씀할 때, 감동을 줄 때 미루지 마세요.
아멘.
즉각적으로 일어나 주님을 따라가는 거예요.
아멘.
그는 예수님을 만나자마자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어요. 레위는 모든 것을 버리고 벌떡 일어나 주님을 쫓았습니다. 예수는 모든 것을 버릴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내게 새 생명, 새 인생을 가져오신 이 놀라우신 이 예수 그리스도, 모든 걸 포기할 가치가 있다고요. 전재산을 드릴 가치가 있다는 거예요.
아멘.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바울이 말했잖아요. 이 그리스도를 더 깊이 알며 더 깊이 사랑하며 더 깊이 신뢰하기 위해 나는 세상에 좋던 것을 배설물로 버릴 만큼 예수 그리스도가 소중하다고 했습니다. 이 모든 것을 버릴 만큼 예수는 내 최고의 지식, 나의 사랑, 나의 생명, 나의 전부입니다. 세관에서 예수 없이 삶을 살고 종교의식을 아무리 해봐도 새로우지 않고 허무했던 바로 세리 레위 이 마태가 참으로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고 십자가의 의미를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를 그의 구주로 영접하고 구체적 새 삶 속에 들어갔을 때 마태에게 새 아침이 열린 거예요. 새 하늘이 열리고 새 땅이 열립니다. 온 누리가 새롭습니다. 그날이 마태에게서는 새해고 새달이고 새날이 되었습니다. 바울도 말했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을 보니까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그리스도 안에서만 참으로 새로워질 수 있습니다.
아멘.
의사이신 주님을 만나서 치유되시고 신랑 되신 예수를 만나서 영원히 치유, 회복, 환희와 기쁨이 있는 믿음 생활, 교회 생활, 예배 생활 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